영어 천재 이재영 팔 과의 본문 이 보자. The Long History, 긴 역사보의 줄다리기의 긴 역사. 진호가 Nobody knows, 어느 누구도 알지 못한다. 부정주어니까 부정문이야. Exactly, 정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뭐를? When 언제, when절 이하가 목적절 되겠네. The 줄다리기 tradition이 started 시작됐는지 in Korea에서 뭐 누구도 알지 못한다까지. 그러나 our ancestors 우리의 조상들은 또 나왔지. 조동사 have pp 뭐뭐 해왔음에 틀림없대. 그치? 수행해왔음에 틀림없습니다. 그것을 줄다리기를 for hundreds of years 수백 년 동안 그것을 해왔음에 틀림없다. The first historical record appeared in 동국여지승람 fourteen 뭐야 fourteen eighty-one. 그 첫 번째 역사적 기록은 appeared 등장했습니다. 동국여지승람에 천사백팔십일 년. The book 그 책은 동국여지승람은 말하고 있습니다. that 접속사 이하라고. It was widely popular. 그것은 굉장히 널리 인기 있었다고. In the middle and southern parts of Korea. 한국의 중부와 남부에서 폭넓게 널리 인기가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한국의 중부와 남부는 어디를 얘기하는 건지 얘기해 주지. Where rice farming, 그치? 쌀 벼농사가 was common, 흔했던 곳. 그치? 관계부사니까 뒤에 항상 무슨 문장? 완전한 문장. 흔했던 그런 중부와 남부 지방에서 널리 인기가 있었다고 했다. 말했, 말합니다. 줄다리기 was regarded. 줄다리기는 뭐 되어집니다? 여겨져진다. 자 보자. regarded하고 as 우리가 실질적으로 알고 있는 숙어는 원래 뭐야? Regarded, 아이고 regarded라고 쓰면 안 되지. Regard A as B. 그치? A를 B로 여기다. 이렇게 A를 B로 간주하다, 생각하다, 여기다. 얘가 지금 수동태가 된 거라고. 수동태가 된 거니까 여기 있던 주어가 사라진 거고 by 플러스 뭐야 목적격으로 가야 되는데 사라진 거고 A가 뭐가 돼? 얘가 주어가 돼서 나와서 누구? 줄다리기가 되는 거지. Regarded는 당연히 누가 되는 거고 수동태니까 be 피피로 바뀐 거고 그리고 그 뒤에 as B가 그대로 똑같이 붙어 있는 거. 그래서 오형식 수동태인 거. OVT 수동태 확인하자고 항상. 그래서 얘는 원래는 목적어였다. 어쨌든 그래서 뭐 줄다리기는 간주되어진다고 여겨져진다고. Not only, not just 똑같은 거야. A뿐만 아니라 B 역시인 것으로 as B가 두 개 있지. A sports뿐만 아니라 뭐로서도 ritual 하나의 의식으로서 뭐 되어집니다. 여겨졌습니다. In the 줄다리기 ritual 줄다리기 의식에서 a series of 일련의 일련의 actions들은, 행동들은 were performed, 또 수동태지. 보통 빈도부사 자리, 조동사 비동사 뒤, 누구보단 앞에, 일반 동사보다는 앞에. 이게 단지 빈도부사만의 자리는 아니고 동사를 수식하는 부사 자리라고 생각하면 돼. 부사의 자리다. 특히 빈도부사의 자리는 유의 깊게 보자는 거고, 일반적인 부사가 동사를 수식한다고 했을 때 동사 주변에 들어갈 때 이렇게 들어가면 된다. 그래서 어, 일련의 행동이 were usually performed, 일반적으로 보통 수행되어졌었다고. In the same way, 똑같은 방식으로. Making the ropes, 그치? 뭐 줄 만들기, holding ceremonies, 그치? 어떤 의식을 수행하기, 거행하기, tugging the ropes, 그치? 로프들을 당기기, and staging special events after the game. 그 경기 이후에 음, 특별한 행사 staging, 무대에 올리기, 연출하기 정도 되겠지. 무대에 올리기, 연출하기 정도면 되겠네, 우리나라 말. 연출하기. 그래서 보면은 병렬 구조 어떻게 돼? Making, holding, tugging, and staging. one, two, three and four가 되겠지. 그치? 이런 방식으로 이런 뭐야 일련의 행동이 같은 방식으로 수행되었습니다. 줄다리기는 might have been a perfect way. 여기도 may have pp 나오는데 이거 한번 보자. May의 과거가 might이긴 해. 근데 안 될 때가 있다고. 그치? 여기는 may가 우리가 허락의 의미일 때, 허락의 의미일 때는 얘가 과거가 맞아. 근데 뭐 얘가 잘못 눌렀네. 요게 추측의 의미일 때, 추측의 의미일 때는 may는 약한 추측이고 might는 더 약한 추측이지 과거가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might의 과거, 뭐야, may나 might 얘네 과거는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돼야지. 당연히 과거형 없으니까 may have 피피를 쓰거나 아니면 might have 피피를 쓰거나, 그지? 약한 추측의 과거는 may have pp, 더 약한 추측이 might의 과거는 might have pp. 오케이? 허락할 때는 might가 과거 맞아. 그래서 여기서는 might have been 했으니까 어떤 추측, 그지? 어떤 과거에 대한 추측, 약한 추측. May have been a perfect way. 뭐이었을 겁니다. 완벽한 방식이었을 거래. 뭐 해줄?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을 앞에 있는 way 꾸며주고 있지. To help people cooperate and promote.
Help가 그 와중에 준사역이다 보니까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두고 동사 원형 두 개 써놓은 거지. 아이고, 여기 to 부정사 된다, 안 된다? To 안 된다 라는 거. 어, 누구? 사역동사니까. 어, help네, sorry. Help니까 누구 to를 쓰고 싶으면 써도 돼. 준사역동사니까. 준사역이더라. 준사역은 to 써도 되고 생략해도 되고 지금처럼. 그럼 다시 해석으로 가면 돕는데 사람들이 뭐 하는 거? Cooperate 협동하고 그리고 촉진하는 것. The harmony 그 조화와 통합을. 아이고, 조화와 통합을. 뭐의 조화와 통합이야? Of the community 그 공동체의 조화와 통합을 협 뭐야 통합을 촉진하고, 그지? 협동하도록 돕고 조화와 통합을 음, 증진시키는 완벽한 방법이었을 것입니다. 여기는 sorry, 잠깐 지워야겠다. And하고 to부정사의 병렬이 아니라 이거 잘 봐야겠네. 목적격 보어의 병렬이 아니라 문장을 다시 보면 따로 동사 자체의 병렬인 거야. 여기 help 준사역 동사 to부정사 하나고 얘가 지금 두 번째 promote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 두 번째 형용사적 용법인 거야. 이렇게 도와주는 완벽한 방법. 사람들이 뭐 하는 거? Cooperate 협동하는 것을 도와주는 완벽한 방법이고 그리고 촉진하는 완벽한 방법. The harmony and 뭐 unity 그 화합과 통합을 뭐에 of the community 그 공동체의 화합과 통합을 촉진하는 증진하는 그런 완벽한 방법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 두 개의 병렬이다라는 거. 그지? Help 사역동사 이 목적격 보어의 병렬이 아니야. To부정사 help and to부정사 여기는 promote로 쓰인 거라고. 그 밑으로 내려와서 In Korea, many towns 한국에서 많은 마을들이 have cherished this tradition. Have cherished 현재 완료네. 현재까지 소중히 여기고 있다고. This tradition 이 전통을. 그리고 some towns 몇몇 마을들은 such as 기지시, 기지시나 영산이나 삼척이나 어디야 감내? 감내나 그리고 의령 의령 의령과 같은 고 주어진 이런 몇몇 마을들은 have developed 현재까지 발전시켰다. 그치? 그것을 줄다리기를 into exciting festivals 신나는 흥미로운 그런 페스티벌 축제로 발전시켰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감정동사의 ing 뒤 사물 수식이니까. 그래서 본문 이 번 마무리하고 삼 번으로 가보자고.